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늘은 초반에 인기가 아주 좋았다가 새로운 열매들이 많이 나오면서 인기가 아주 죽어버린 상황, 버기, 따까리가 되어버린 모래 열매입니다. 하지만 아직도 쓰는 사람은 아주 좋다고 해서 콤보를 한번 볼텐데 다시 모래가 살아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콤보 한번 봅시다. 모래 묶고 갈기고 콤보 쓰고, 와, 오늘 계속 위로 올라가네. 오, 이것도 에임이 좀 좋아야 될 것 같은데? 뭐야, 어떻게 됐어? 아, 피 코딱지만큼 남았네. 오케이 오케이. 모래를 묶고 모래 쓰고 온 쓰고, 오, 계속 밀쳐나가. 뭐야, 끝까지 밀쳐나가네. 오호. 그럼 두 번째 콤보 이어서 봅시다. 이거 쓰고, 아, 같이 묶고, 오, 또 잡아 당기고. 이것도 에임이 좀 필요하네. 오? 오, 이거는 원콤 나오네? 이거 약간 콤보가 좀 멋있다. 이번 모래는. 이거 멀리서도 이렇게 맞을 수 있는 콤보라서, 오, 맞았다가 여기서 딱 맞추고 앞으로 왔다가 뒤로 와서 쫙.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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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콤보는 조금 멋있는데? 오, 랜서 선생님 좀 멋있는 콤보 좀 알고 있대. 세 번째 콤보 이어서 봅시다. 모래를 묶고 기다렸다가, 모래도 좀 묶는 게 있어갖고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은. 여기서 때리 찍고 모래로 활을 달고 때리고. 와, 이거 뭐야, 이거 하나도 안 보인다. 이거 어디 갔어? 쓰고 올라갔다가 여기서 내려갔다가 콩 맞고 이거 맞고 여기서 모래를 쓰고, 와, 요렇게 마무리. 네 번째 콤보 봅시다. 모래 묶는 거는 다 똑같네. 여기서 묶고 기다렸다가 여기 쓰고 내려 찍고 여기까지는 완전히 똑같고, 데스스텝으로 한 번 더. <laughs> 대가리 꼽혀 있는 거 봐라. 여기서 모래를 한 번 더 날리고 퐁 쓰고. 와, 여기서 여기 스킬 하나 남으면 딱 한 개 더 써도 될 것 같은데. 와, 여러분 원콤이네. 쭉 올리고 여기서는 딱 콤보 스타일이 딱 똑같네. 여기서 얘를 찍고 하지만 여기서 데스스텝을 때리고 팡 팡 팡에 날아가고 팡 팡. 야, 자, 마지막 콤보 이어서 봅시다. 묶고 왔어. 기다렸다가 요, 이걸 같이 올라갔다가, 오, 이거 스킬 먼저 쓰네. 모래가 스킬이 임팩트가 이렇게 좀 괜찮았던가. 와, 쾅 맞고 두드려 패고 또 두드려 패고. 뭐야? 오, 방금 마지막 거 하나 안 맞은 것 같은데. 와, 그래도 만약 맞았으면 원콤이네.
묶고 여기서 기다렸다가 여기서 아 살짝 올라와갖고 스킬 쓰고 내려 찍는 것까지 내려 찍고 팡 쓰고 여기서 밀쳐. 와, 어 뭐야, 이것도 안 맞았는데. 여러분 진짜 마지막 콤보 한번 봅시다. 일렉트릭 쓰고 묶고 여기서 또 어떻게 이렇게 때리고, 일렉이 모든 콤보에 굉장히 좋아서 일렉 쓰는 사람이 너무 많은데, 와 이것도 잡아 당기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쓰고 스킬 쓰고 따라가고 요, 요, 요거까지 맞았네. 어? 아 뭐야, 원콤 나오네 이것도. 일렉 쓰고 여기서 바로 묶어서 기다렸다가 모래바람 쓰고 여기까지 반피 이상 달고 이거 맞고, 와 이렇게만 맞아도 지금 거의 걸로. 아 이거 선생님 그거 끝났어. 이미 끝났. 야 이거 사람 두 번 죽이네 이거. 이거 콤보. 와 이거 뭐야, 한 번 죽고 피 반이나 달았네 이거. 아까 안 맞았는데도. 요 좋다 이거. 자, 용 장인분을 모셨는데 용이 과연 모래를 이길 수 있을까? 용 피브이피에서 밀치고 이렇게 하는 게 굉장히, 오 뭐야, 묶었다. 설마 여기서? 아, 아 너무 너무 오래 기다렸다 이번에는. 아, 실전에서는 역시 타이밍이 있으니까. 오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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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어 이걸 이거 용 이기나? 아 피 개피. 용 변신아, 변신은 아직 안 했고 하기 전에 와 용도 한번 콤보 막 때리니까는 피가 엄청, 뭐야, 피 빵상빵상 치네? 한 대 싸움이다. 한타 누가 한타를 먼저 맞추냐에 따라서 여기서 마무리 마무리 아 마무리 안 됐고. 야 용도 변신하기 전에 원거리가 좋네. 아 이것도 한번, 야, 서로서로 한타 싸움을, 어? 뭐야, 누가 이긴 거였어? 야 한타를 이렇게 싸우네. 오, 모래를 종합을 한번 해보자면 모래를 잘 쓰는 사람은 확실히 틀리긴 틀리네요. 콤보 자체도 틀리게 만들어 놓고 아무리 옛날 열매라고 하지만 지금 열매랑 비교를 해도 빵상 치는 딱 개념이 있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열매 새로운 정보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이 영상을 봐라. 이 영상도 봐라. 저 영상도 봐라.
<laughs>